Reading Booster 영어 독해 모의고사 십오 회 들어갑니다. 삼 회의 삼십구 번 지문입니다. 대중화된 최면의 근거 없는 믿음. The myth of popularized hypnosis. Myth, myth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변형 포인트 어휘, 어법, 빈칸, 순서까지 가능한 지문입니다. 변형 포인트만 필요하신 분들은 timestamp 기능 활용하셔서 건너뛰어 주십시오. When you hear the word hypnosis, hypnosis, 당신이 어, 최면이란 단어를 들을 때 you may think of a mysterious hypnotist who has been popularized in movies and comic books. 당신은 어, 영화나 comic book에서 대중화되어 왔던 어, mysterious한 hypnotist, 최면술사를 떠올릴 수도 있습니다. 신비로운 최면술사를 떠올릴 거예요. This ominous person, hey, 이 불길한 사람, 어, 보통 검은 양복을 입고, 그쵸. 마치 드라큘라와 같이, 그쵸. 이렇게 막 하는 불길한 사람이 shakes the pocket watch back and forth. 회중시계, 보통 이렇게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여기 줄이 달려 있어서요. 이거를 이렇게 대롱대롱 여기 back and forth, 앞뒤로 이 회중시계를 흔들다. 뭐 하면서 leading the subject to semi-sleep state and a zombie-like state. 이끌면서 실험 대상자를 반수면 상태 또는 좀비와 같은 상태로 이끌면서. Once hypnotized, 일단 최면에 걸리면 the subject has to follow. 참가자는 따라야 합니다. 복종해야 합니다. But, 하지만 이러한 popular description has little resemblance to the actual hypnosis. 이러한 대중적인 description, 묘사, 아까 제일 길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만 일단은 가장 가까운 데 얘기하면 최면에 걸리면 여기 뭐가요? 실험 대상자가, 참가자가 따라야 한다. 이 부분이 핵심이죠. 이게 지금 이러한 popular description입니다. 근데 실제 최면, 최면술하고는 유사한 점이 거의 없다. Resemblance, similarity가 거의 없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the understanding of modern hypnosis contradicts this concept from several key perspectives. 어, 현대 최면술의 이해는 반대한다. 모순된답니다. 이 개념에, 이 개념이라는 게 아까 얘기한 this popular description하고 유사, 그러니까 동일한 거고요. 그럼 당연히 이 개념의 핵심은 어, 최면에 걸리면 참가자는 따라야 한다. 이 개념입니다. 어, 뭐로부터? From several key perspectives. 어, 이 몇 가지의 핵심 관점으로부터 이 개념과 반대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에는 뒤따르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럼 자연스럽게 아까 popular, 그러니까 this concept하고 contradict, 모순된다고 했으니까 아까 이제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겠죠. 참가자 in the hypnotic coma, 어, 최면술의 코마, 코마는 어, 무의식 상태 얘기하는 거죠. Are not slaves. 노예가 아닙니다. To their masters. 그들의 참가자의 masters. 여기서 masters는 아까 hypnotist 얘기하는 거겠죠. 최면술사의 노예가 아니에요. 그리고 have the subject, 여기 are and have 동사 부분은 여기네요. 그 다음에 have absolute free will. 완전한 자유의지를 가진다. 왜냐하면 they are in fact highly concentrated, not semi-sleeping. 그들은 당연히 subject 그대로 가리키는 거겠죠. 실제로 매우 집중되어 있는 상태이고 그 다음에 반수면 중이 아니라는 얘기죠. Our understanding of hypnosis has advanced a lot. 우리의 어, 최면술의 이해가 많이 발전해왔다. Over the last century. 지난 세기 동안. But that phenomenon, 그 현상, hypnosis 얘기하는 거죠. 최면술 얘기하는 겁니다. It's still a kind of wonder. 여전히 놀라운, 놀라움의 종류이다. 여전히 놀랍다는 얘기입니다. 많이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모르는 게 많으니까 여전히 mysterious한 상태에 남아있다는 얘기죠. 깨끗하게 해서 어휘 다섯 개 살펴보겠습니다. Popularized, 대중화된 최면술사의 이미지, 그게 거의 신화, 근거 없는 믿음에 가깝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어, 최면에 걸리면 당연히 뭐 해야 된다고요? 참가자는 follow 해야 된다고요. 뒤따라야 된다고요. 마치 뭐처럼요? slaves처럼. 그게 근데 근거 없는 믿음이란 얘기죠. 그 다음에 아까 이러한 이러한 그러한 설명은 resemblance, 유사성을 거의 가지, 가지고 있지 않죠. resemblance, 유사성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contradict, 모순된다.
쉬운 말로 반대하다로 해석해 주셔도 됩니다. 모순, 모순되다, 반대한다. 그 다음 완전한, 여기 semi 정도가 아니라 absolute, 완전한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slaves가 될 수가 없다란 얘기죠. 어법도 다섯 개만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leading 분사 구문이죠. lead 한다, 이끌다, lead, led, led, leading ing가 나올 거냐 아니면 pp, led가 나올 거냐니까 그럼 당연히 주어를 찾아야 되겠죠. This ominous person, 이 최면술사, 흔든다 그리고 이끌면서 능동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hypnotized, 그 다음에 여기 once 다음에 생략된 거는 once the subject is hypnotized, once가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분사 구문에서 접속사 그대로 남겨둔 걸로 보시면 돼요. Once the subject is hypnotized, the subject has to follow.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들어가는 거니까 little, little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순서상 little을 먼저 해야 되겠죠. 거의 뭐하고 관, 문법적으로 few가 few가 아니라고요. 여기 셀 수 있는 게 아니라 resemblance, 유사성 할 때 지금 어, resemblance s가 없으니까 셀 수 없는 추상명사로 봐서 little이 더 자연스럽고요. 그 다음에 have, have가 가지는 건 are 동사 부분에 연결된 and 문제입니다. 그럼 주어가 아까 the subject 삼 인칭 복수니까 여기도 are고 여기는 그나마 가까우니까 조금 잘 보일 텐데 and 다음에 have the subject에 맞춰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현재 완료 그대로 has advanced, 발전해왔다. 엄청나게 많은 것을 발전시켰다가 아니라 많이 발전했다. 그 다음에 바로 깨끗하게 이어서 빈칸 먼저 보면 여기 아까 modern hypnosis, hypnosis contradicts this concept. This concept란 얘기가 당연히 아까 여기 this popular description이고 여기 중에 핵심 내용이 once hypnotized, the subject has to follow. 이 부분을 이 부분을 그 모 그러니까 반대한다. 모순 모순된다. 이것과 모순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핵심이니까 modern hypnosis contradicts, 모순된다. 이 개념의 this concept 이 부분을 빈칸으로 골라봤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this omni, 어, 어, ominous person 하면 이게 여기에 나오는 hypnotist, 가리키는 거니까 연결고리 딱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 but, but로 해서 this popular description도 요 부분, 핵심은 요 부분이었죠. 그러니까 여기 연결고리도 너무나 but 때문에 명, 명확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당연히 논리되죠. 두 개가 되는데 세 개까지 되니까 순서 가능하고요. 여기에 있는 대명사 문제 this concept, 그 다음에 they, they는 찾기 쉬운데 this concept는 this popular description, 그 다음에 어, 한글로 해석 같은 거 this concept를 제대로, this concept라는 건 예를 들어서 지금 잘 미, 근거 없는 믿음, 믿음 얘기하는 거니까 앞에 여기 대중적인 믿음 얘기하는 거죠. 이 대중적인 믿음에 모순된다. 이거를 한글로 해설하세, 한글로 해석하세요. 한글로 설명하세요. 이런 걸 내신에서는 문제로 낼 수도 있겠죠. 그다음에 여기 that phenomenon은 그냥 한 단어로 hypnosis 가리킬 수 있고요. 마지막 대명사성 문제까지 해서 변형 포인트까지 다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